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3월 18일 목요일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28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다 예루살렘 성전이 거룩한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이 타락한 곳이라고 말하죠. 여러분, 이 타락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요, 이 속이 있기 때문에 타락이 되는 것입니다. 이 가증한 것이고 이 타락된 것은 이 속을 따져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로마 황제를 숭배하면서 그 변질된 이런 것들을 보고 여러분, 제사장들이 변질돼서 이 변질된 것으로다가 이 세상하고 합리화하고 그 합리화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듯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되겠지요. 여러분, 오늘 말씀 16절에서 보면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적에 산으로다가 도망하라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 심판을 연상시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17절에 보니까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질러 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자기 겉옷을 가질러 뒤를 돌아보다 보지도 말고 아이 베고 또 젖 먹이는 자들은 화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육적인 것을 바라보고 있다고 하면은 우리는 부활의 신앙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육적인 것을 도모하고 있다고 하면요, 영적인 것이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해라. 이것은 무슨 이야기하면 도망가는 사람들이요, 겨울이 되면요 먹을 것도 없고 또 이 이스라엘 땅에서 겨울이라는 것은 우기를 이야기하거든요. 이 우기에는 먹을 것이 없고 또 춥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힘들고 어려울 거다. 또 안식일에 도망가기 위해서는 너희가 1.8km나 넘는 곳을 도망간다고 하면은 율법을 어기는 것이 돼서 너희들이 가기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21절에 보니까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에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요, 이 구원받지 못하고 은혜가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갈팡질팡하게 되지만 이 선민이라고 하면서 선택받았다고 하면서 그러나 그들은 갈팡질팡하지만 그러나 은혜가 있는 사람들은 축제의 자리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으면 고난이 되고 은혜와 진리를 가지고 있으면 두렵지 않은 것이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심판은요, 은혜와 진리가 내 안에 있다 그러면 그 구원으로다가 두렵지 않고, 내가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마치 그 선민 사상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적그리스도를 조심해라. 적그리스도가 미혹하는 것을 조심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24절에 보니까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줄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불교를 믿었는데 절에서도 방언을 한다고. 여러분, 그것을 교회에서도 똑같은 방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대화는 전혀 다릅니다. 사탄하고 하는 대화와 하나님의 성전에서 대화는 전혀 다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노라 이렇게 말하였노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식을 영으로다가 주신다는 거예요. 지식을 영으로다가 알게 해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몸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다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부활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부활이 없으면요, 우리의 몸도 무덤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이 성전 아닙니까? 근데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되어 있어야지, 우린 부활 신앙이 없으면은 우리의 몸이 무덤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무덤 같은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전에서 예배를 갱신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27절에 보니까 번개가 동쪽에서 나서 서쪽까지 번쩍인다. 인자가 임함도 그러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임할 적에 마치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절에 보니까 죽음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로 다 바라봐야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으로 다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구원받은 자로서 그리스도를 상징으로 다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재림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자고 이 마지막 때에 믿음을 지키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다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따라가면서 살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